쪽인데, 바로 저쪽인데. 안녕하세요, 폭풍채널 폭풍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얼마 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우리나라 문화재가 있습니다. 바로 울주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인데요. 제가 오늘 여기 보러 왔습니다. 일단 안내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안내도가 요렇는데, 일단 현위치는 저희가 지금 여기거든요. 근데 차를 타고 좀 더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박물관으로 가서 이쪽 이제 전망대 여기 가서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를 타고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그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반구대 암각화 탁본입니다. 탁본. 예, 탁본. 이게 실제로 가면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탁본을 좀 봐야 됩니다. 이렇게 탁본, 그리고 설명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 선사시대의 아주 소중한 유물입니다. 이번에 유네스코 또 요 세계유산에 또 등재도 되었죠. 자, 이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500m 정도는 걸어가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 500m는 걸어서 들어가야 됩니다. 아, 또 유네스코에 등재됐는데 또 보러 가줘야 되죠. 예, 산책길이 다 마련되어 있네요. 근데 여기 물은 그렇게 깨끗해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일단 가는 길의 풍경입니다. 그래. 저쪽 물이 깨끗해 보이진 않아. 아, 이거 쓰레기가 좀 많긴 하네. 관리 좀 해야겠다, 이제. 유네스코 문화유산인데. 자, 날이 많이 덥습니다. 덥지만 또 그래도 좋은 문화재 한번 또 보러 가야 되겠죠. 아, 일단 처음 와봅니다. 저도 암각화는 보러. 어우, 길은 좋습니다. 일단 여기 암각화를 눈으로 직접 볼 수가 없습니다. 거리가 멀어가지고. 그러니까 아마 망원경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핸드폰이 있으니까 또 갤럭시 갖고 10배 줌? 아니면 뭐 30배 줌으로 당겨 가지고 한번 시도 한번 해볼게요. 보일지 안 보일지 잘 모르겠습니다. 요 공룡 발자국 화석이 있는데 여기는 못 가는 거네. 시원은 안 되네. 난 계속 가볼게요. 완전 산책길이네 진짜. 아, 사람들이 있네. 야, 이 갤럭시를 믿어야 된다, 쟤는. 10배 줌 혹은 30배 줌 땡겨야 돼, 싶다. 아, 근데 이거 좋다. 은사시나무는 뭐야? 에. 야, 나무 그늘이니까 덥지가 않네. 좋다.
산책 좋아하시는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구대 암각화 350m. 일단 이제 유네스코 문화재 등재됐으니까 좀 더 좋아지겠죠. 산책로하고 좀 더 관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있는데. 야, 좋다. 오, 배롱나무. 좋습니다. 그냥 걸어가는 길이 고즈넉하니 좋습니다. 아, 벌레가 많습니다. 참고하셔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웬만하면 운동화 신고 오세요. 여기 흙땅이라 가지고 크록스를 신었는데 흙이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웬만하면 운동화 신고 오세요. 아, 뭔가 늪진가? 아, 야, 이게 잘하면 아예 못 볼 수도 있겠다. 그러면 안 되는데. 야, 이게 잠겨있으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단풍 진짜 이쁘겠다. 여기 단풍나무네. 아우. 여기 가을에 와도 이쁘겠습니다. 예, 단풍. 명지를 갖다가 알고 가는 것 같은데. 오, 여기 단풍 이쁘다, 진짜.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. 보이느냐, 보이지 않느냐, 그 문제입니다. 해설사가 또 해설다네요. 오, 이제 다 왔습니다. 짜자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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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물에 잠겼을까? 안 보일 것 같은데.
완전히 잠겼어요, 물에.
잠겼어요?
네. 그 제일 높은 부분보다 1.5m 물이 더 높아요.
망원경으로 보면
아하, 실패네, 실패. 그러면 완전 잠겼답니다, 그림이. 아, 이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렇구나.
아, 비마가 그런 거야.
잠겼단다, 완전.
아, 원래 저 절벽에 저기.
절벽인데. 야, 이 저 맞은편 절벽인데. 아, 내 이럴 줄 알았다. 내가 그렇지 뭐. 아씨. 쪽인데, 바로 저쪽인데 그냥 가야 됩니다. 그림보다 수위가 1.5m 이상 올라왔답니다. 비가 많이 와가지고. 다음에 와야 될 것 같네요.
만원경보다 좋대.
실패입니다, 실패. 이거 오늘 거리상으로 보니까 한 5만 땡겨도 다 보일 것 같은데. 아, 맞지?
3만 땡겨도 다 빈다.
실패입니다. 물에 다 잠겼답니다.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일단 1.5m 이상 올라왔답니다, 수위가. 아, 못 보고 갑니다. 아이, 짜증나, 씨. 야, 진짜다. 3이나 5 땡기면 다 보이겠다.
예, 5만 땡겨도 다 빈다.
아, 물을 뚫고 찍고 싶은데 말도 안 되는 소리고. 아, 진짜. 야, 10 땡기면 정말 잘 보이겠는데.
10 땡기면 너무 땡기면 아예 안 빈다.
<laughs> 아, 아쉽습니다. 아씨, 날아가는 새나 찍을게요. 오케이. 아, 진짜 씨. 아, 아쉽지만 그냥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다음 기회에 한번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갑시다. 아유,
정말 때문에.
그래, 생각을 잘못했다. 아, 이런 건데, 아, 요래 돼 있다 하더라.
아, 이래 생겼어요.
그래.
이거라고 찍어가지고.
이거라도 찍어야지. 아이고, 여기 있네. 이제 붉은 중심 악면아 그랬다.
네, 이런 거 정말 안 하는 사람이
아, 진짜 많이 올라왔구나. 실제로는 요렇습니다. 사진상인데, 아, 지금은 저렇습니다. 아이고, 비교가 안 되네.
훨씬.
아이고, 아쉽다.